방식이 다른가 보다. 이야, 이야, 멋있다.
안녕하세요. 오늘하루 Byron입니다.
오다도 없는데 오다 좀 많이 피십시오. 오다 오다 짠, 오다 짠,
오늘은 프놈펜 휴일 전 공장 마지막 날입니다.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칠일 저희 공장은 휴일에 들어갑니다. 다른 공장들은 이미 휴일에 들어가서 십 일 이상 휴일을 가지는 공장도 꽤 많습니다. 다행히 저희 공장은 휴일이 끝나면 바쁠 것 같습니다. 공개라인 슈퍼바이저가 간절하게 손을 모으고 휴일 뒤에도 큰 사고 없이 작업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대빵 슈퍼바이저의 기도가 끝나기를 기다리며 각 라인 리더들이 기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돈 안 갖고 왔다. 아, 돈 내야 되는데. 오늘은 캄보디아 프쭘번 날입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공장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서 했는데 하나 더 나왔다고 이사님께서 주셨습니다. 아, 슈퍼바이저가 먼저 했고요. 이 친구들은 왜 같이 하지?
다른 친구들도 같이 기도를 하더라고요.
빵! 원래 이렇게 양초를 피우고,
불을 붙이지만 그냥 라이터로 붙이기도 합니다.
아니, 중국식으로 하네, 제 친구는.
캄보디아 사람들은 기도를 할 때 눈을 뜨고 하더라고요.
다 방식이 다른가 보다. 빵은 왜 부시는 거지?
콜라, 맥주도 따놓습니다.
아, 이렇게 열어놓는 거구나. 우리나라 비슷하네. 아, 이거 까놓는구나. 신께서 드실 수 있게. 하이러바이 깡이야?
អានេះតានខាងក្រោម
아, 칸크람, 하이러바이 칸크람, 이거, 왜? 냠?
ចា មកមកយើងបនណា អាហៅ
건돌? 어, 어.
អ្នកស្លាប់មកញ៉ាំ
아, 슬람 마웅 냠. 아. 그냥 냠 하면은 그냥 미음반냐네.
អត់មានបញ្ហាទេញ៉ាំអាលើនេះបាន
아, 아능 냠. 아, 오케이.
공장에서 지내는 제사는 공장에서 발생하는 각종 사고를 방지하고 오다 많이 받아서 직원들 모두 돈을 많이 벌게 해달라고.
각종 제사를 이렇게 지내게 됩니다.
공장에 오더가 많을 때는 더 화려하게 했었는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오늘은 돈 안 꽂아요? 돈이 없어요? 아, 나 돈을 안 가져왔어요.
프춤번은 원래 우리의 추석과 같은 명절입니다.
아, 역시 공제반이 제일 많아요.
프쭘번, 프춤번, 쭌번으로 사람에 따라 다르게 부릅니다. 영어로는 Ancestors Day라 불리는데 조상을 기리며 고향에 가서 가족과 친지를 방문하여 조상님과 먼저 떠난 가족들에게 음식을 제공하고 기도를 합니다. 프쭈 모으다란 뜻이고 번은 쌓아놓은 밥이라는데 조상들을 위해서 쌓아놓은 밥들이 모이는 날이라고 할까요? 캄보디아 사람들 극락에 간 조상과 그렇지 못한 조상으로 나누는데 선행을 많이 베풀어 극락으로 간 조상들은 즐거운 생활을 즐기느라 이승으로 내려오지 않고 극락으로 가지 못한 조상 중에서 작은 실수를 저지른 조상들은 지옥의 문이 느슨해지는 이 십오 일간의 기간 동안 지옥의 배고픈 영혼들이 마음껏 나와서 돌아다니며 자기 친척들을 찾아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휴일은 삼 일이지만 프쭘번 기간은 십오 일입니다. 프쭘번 전 십사 일 동안 지나는 불교 행사를 캄벤이라고 하는데 행사 기간 동안 음식을 절에 바치고 음식을 받은 사원 스님은 그 가족의 죽은 조상의 영혼과 자손을 위해 복을 빌어줍니다. 만일 죽은 조상들이 자신의 친척들을 만나지 못하면 마지막으로 그들이 일곱 개 사원을 선택하게 되고 그들이 선택한 이 일곱 개 사원에서조차 찾을 수 없을 때는 그 영혼들이 화를 내고 그 자손들을 저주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역시나 처리하는 직원. 시험? 시험 요 해야지. 짬팅 시험 이것도 찍어.
그래서 캄보디아 사람들 사이에는 프쭘번 기간 동안 일곱 개 사원을 들러 친척을 찾지 못한 영혼들을 달래면 더 많은 부와 명예, 행복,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믿는다고 합니다.
호람이나 주는 거야?
또 다른 이야기는 칠 대 위 조상들까지 제사를 지내야 해서 이를 위해 일곱 개의 절을 다니며 음식 공양을 한다고 합니다. 또 이 시기가 되면 오전과 점심시간에 사원을 방문하는 사람들로 인해 프놈펜 시내가 십오 일간 교통체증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휴일이 가까워지면 고향으로 향하는 사람들로 막히고 정작 휴일에는 프놈펜 많은 상가들의 문을 닫고 프놈펜 시내가 텅 비어 운전하기 좋은 삼 일이 시작됩니다. 십사 일째 밤에는 온 가족이 안썸이라고 하는 크메르 전통떡을 만들어 가족과 친척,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눠준다고 합니다. 십오 일째는 모든 사람들이 음식과 케이크를 들고 사원에 모여 스님에게 바치고 스님은 모은 음식을 스님뿐 아니라 사원을 방문한 모든 사람들에게 나눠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는 사원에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 큐씨, 어, 큐씨들, 큐씨 파티에서 와가지고, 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있잖아.
제사를 마친 여직원들과 정리하다가 한 컷.
바이바이. Hi! 네, 또, 신염도? 아, 많이 사놨네요, 패킹반도. 우리 패킹반도 내년에 사고 없이 모든 거를 잘, 아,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패킹반에 문제가 없기를 기원해 봅니다.
안흥을 해서, 찐이해서.
여직원들은 집에 가기 전에 예쁘게 화장을 합니다.
아,
수도 프놈펜에서 고향에 왔는데 추리하게 보일 수는 없으니까요.
어. 하이는?
뭐가 그리도 재미가 있는지 고향으로 갈 생각에 마음이 들뜬가 봅니다.
아, 싸싸. 아, 알았어요.
프쭘번 기간에는 제가 관리하는 직원들은 매년 보너스를 지급합니다. 요즘에는 오버타임도 적어서 급여가 충분하지 않거든요. 많지 않은 돈이지만 직원들에게 작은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소스타이. 예. 어, 해피 프쭘번. 어, 오빠야, 해피 프쭘번. 어, 어.
우리 찌응통 아저씨도 즐거운 프쭘번 휴일 보내세요.
카메라 찍는 거야. <laughs> 맞습니다.
어,
해피 프쭘번. 어, 어. <laughs> 카메라 찍고 있어. 그래서 <laughs>
캄보디아에서는 월 두 차례 급여를 줍니다. 오늘은 구월 이 주간 근무한 월급 중에서 백 달러를 주고 다음 달 십 일경 나머지 경비와 경비, 추가 인센티브를 주게 됩니다. 캄보디아 이천이십삼 년 최저임금이 노동자문위원회에서 백구십팔 달러가 사십육 표, 이백십삼 달러가 다섯 표를 얻어 최종 백구십팔 달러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 바이러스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을 고려하여 훈센 총리가 이 달러를 추가해 주어 최종 이백 달러가 최저임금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이렇게 직원들이 프쭘번 휴일을 쉬기 위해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 오늘 그냥 가는 거야 다? 안녕. 바이바이. 야, 바이바이. 이야, 멋있다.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예, 하트까지 있어요.
បេះដូងសើបេះដូង
Byron. 오케이, 바이바이.
អរគុណ ច្រើន សើ អរគុណ
어, have a nice day. 태는 언냐? 아, 양탕크노?
ញ៉ាំខាងក្នុង បាទតិចទៀតជាងនៅខាងមុខមានញ៉ាំតិចតិច ញ៉ាំខាងក្នុងតែញ៉ាំតិចតិចសើ
아, 아, 오케이. 냠찍찍 해야지. 어, 어, 바이바이.
បាទ អរគុណ ច្រើន
어, thank you. 어, 바이바이. 어떤. 오케이. 컨테이너 안에 물건이 있어서 다 실을 채웠는지, 아, 채웠네요. 확인을 해야 합니다.
어, 어, hi, 떼어. 네, 미츠. 아, 이번에는 직원들이 돈이 없어서 그런지 파티를 안 하네요. 다 일찍 집에 갔어요. 아, 일감이 많아져서 다들 돈이 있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저도 이제 씻고 집에 가봐야겠습니다.